안녕하세요. 톱스타의 박정현 반장입니다. 음, 오늘 질문은 어, 톱스타에서 뭐 체계적으로 어, 교육을 받고 싶다, 일을 배우고 싶다, 어, 가능한가요? 어, 라는 질문인데요. 어, 아쉽지만 불가능합니다. 네, 사실 불모지예요. 모든 것들이 다 어, 규정이 안 돼 있고 어, 불확실하고 어, 표준화되지 않았고 하다못해 용어라든지 뭐 모든 것들이 다 그렇거든요. 어떤 꽃을 발견했을 때 처음 발견하는 사람이 사실 뭐 내가 이 꽃은 종현이 꽃이라고 할 거야 라고 하면 그게 그냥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. 현재 지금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. 어떤 현장 혹은 어떤 조직에서 어, 있던지 간에 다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좀 인지하시고 인지만 하고 있어도 사실 지금 계신 곳 혹은 다른 곳에서도 본인의 체계를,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체계 자체를 본인이 만들 수 있다, 만들어 갈 수 있다 어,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네, 그걸 좀 강조하고 싶고, 그렇게 한다면 훌륭한 어, 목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톱스타에서 이제 정기적으로 혹은 제대로 된 좀 시스템을 갖춰서 이렇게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을 좀 저희도 이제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. 사실 뭐 그런 게 구축이 된다면. 하지만 저희도 아직 이제 뭐 노력을 하는 단계고 꼭 그런 시스템을 만들 겁니다. 예, 만들도록 노력할 거고, 어, 지금 현실은 사실 음, 많이 막막하고 답답하고 불합리하고 불공평하고, 불공평이나 불합리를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운이 좋으면 뭐 주변에 목수분 아는 지인이 있다면 사실 그분들은 너무 쉽게 또 진입을 해요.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불합리할 수도 있는 거죠. 하지만 그게 좀 현실이고, 그런 면에서 또 불공평하고 불합리한 부분도 있지만, 저도 노력을 하겠지만 지금 보고 계신 누군지 모르겠지만, 네, 아무튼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계시다면 바꿀 수 있습니다. 예, 만들 수 있고 만들어야 됩니다. 예. 그게 이제 제가 될 수도 있고 톱스타가 될 수도 있지만 어, 여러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다음 기회에 또 좋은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나아지고 어, 발전된 모습으로 좀 이렇게 속 시원하게 어떤 그 해답을 드릴 수 있는 어, 그때가 된다면, 에, 너무 <laughs> 마무리 어떻게 해야 돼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에, 댓글로 어, 남겨주시면 또 영상을 만들어서 어, 최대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